이 작은 꼬맹이잖아.
이 꽃이 작은 영준이야.
그보다 작은 광환아. 나 너무 더운데?
어.
아가 어떻게 만났지?
파이브, 식스,
제가 그 짐광환 씨를 약 육 회 섭외 끝에 아니 아니 아 오 회 섭외 끝에 오 회 섭외 끝에 지 필요한 날 오늘 왔어요.
아니 오해잖아. 오해입니다, 오해.
<laughs> 아니요. 잠시요. 어? 까비 아까 소구리 아니야.
우리가 그냥 이게 뭐야?
어, 어, 까비 아까.
우리 뭐하고 있나?
야, 짐광환 업텐. 야, 니, 니 앞에 앞장서 봐라. 임마 미쳤네 진짜. 은하과를 왜 입고 다니냐 니가. 야, 멋있다. 야, 멋있다.
여기가 아니다, 가자.
당신의 아, 말 안 하노 씨발. 몰라.
여기 니가 키가 몇이지?
한 칠십오. 키 차이 얼마 안 나요?
홀리 쉣. 아, 육십오보다 좀 넘긴 하지.
S B B S. 개쪽팔린다 씨발.
에이, 씨발, 아이 진짜 존나 깜짝이야. 아니, 잠깐만. 잡히면 죽는다.
트바 이 새끼야. 야방 나온 지 얼마나 더.
햄벅씨. 이건 햄버거 친형입니다. 좋다, 좋다. 야, 야, 뭐야, 스텝 뭐야? 완전 이거 마이웨더야 이거. 아, 메이웨더인가? 아이고, 운영자님 쏘시그. <clears throat>
이건데 왜 호랑이인 척 하는 거야? 나 궁금해서.
아니, 호랑이 이제 맞잖아.
원래 같으면 이래 되거든. 자, 그죠? 아니 힘이 진짜 세.
나이 서른 먹고 길거리에서 하는 짓거리들 하곤.
원래 남자는 나이 먹어도 어린이다, 인정? 야, 바람 죽인다. 야, 선풍기가 필요 없다. 우와, 우와, 죽인다.
만약에 여기 이태원 걸어다니는데 외국인이 얘한테 Hey monkey!
아이, 어.
Monkey monkey! 짱다리 monkey! 하면 어떡할 건데? Small monkey baby! Your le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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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ting leg! 이렇게 하면 네.
아, 근데 그러면 그냥 영구정지 먹고 그냥 한번 시원하게 붙어야 되지 않겠나?
어어어 아, 아, 다 왔어 다 왔어.
어디가? 그래?
오늘 같은 날 활동을 좀 해야지. 이 작은 꼬맹이잖아.
이 꽃이 작은 영준이야.
그보다 작은 광환아.
내가 일단 가져올게.
이 층에서 먹을까 너무 더운데? 소먀야?
어.
아가 어떻게 만났지?
나 한남동 미팅 있어서.
아 진짜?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아니 광환이 소먀.
처음에.
아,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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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
아, 안녕하세요. 네,
어.
아니 커피 한 잔 사줄까?
대박신기. 아, 아니? 아, 가서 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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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먹으세요.
아, 괜찮아요. 나중에 한번 봬요.
아니, 동갑 아닙니까?
저랑, 그러니까 동갑인지 몰랐단께.
어.
그러니까.
어.
하던, 서, 하던, 서마요, 하던, 편하게 말 붙여.
아니
그래.
들어가 소먀.
어.
어. 아니 지나가는데 소먀.
아, 난 몰랐다. 아, 난 또 니가 또 헌팅하는 줄 알았다, 이거.
어? 야, 커피 맛이 좀 별로다.
아우, 야, 뭔데, 이거. 아니, 저희 집 바로 밑에 이십사 시간 무인 모텔, 무인, <laughs> 아니, 무인, 무인 카페집 있거든요?
야, 무인 모텔이 왜 넣어?
아니, 무인 카페, 무인 카페, 무인 카페에 있는데, 거기 커피가 은은하게 죽이거든.
어, 어.
아, 근데 이거는 뭔가 좀 쌉싸름하다.
뭐야? 니 무인 모텔 자주 가나?
존나게 막 건드려 뿌려. 억텐의 상징 짐광 플러스 역트.
야, 플러스란 말은 아무도 안 하는데 왜 내한테?
왜, 왜. 아, 아니, 그건 내가.
내가 왜 억텐인데? 나 텐션 없이도 하는데. 네가 존나 심하나.
나도 그렇다, 이가.
유튜브 친구들 어서 그래. 제가 오늘 김밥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지. 오늘 밥방 메뉴는 예. 이거 하지 마라, 뒤진다.
아 그래, 아닌데 그래. 아 논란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드리자면, 아니 제가 그 앞머리가 굉장히 좀 수더분했어요.
뭐 뭔데? 역트 발자취 따라 발자취가 뭐야?
원래 수더분했는데 이제 애들의 권유로 제가 뭐 아이비리그 컷이나 아니면 좀 크롭 컷 요런 거 했는데 어느 순간 진강씨가 크롭 컷이나 아이비리그 컷이 돼 있었는데, 어, 최근 영상 보니 제가 쉼표머리를 했는데 여기, 여기 왼쪽에 쉼표가 있던데 그거 혹시 계속 따라 하신 건가요? 예.
머리를 말리니까, 머리를 말리니까 자동스럽게 이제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예.
아, 진짜.
아 그렇게 됐다.
어어.
아 그러니까 쉼표머리까지 인정하는데 제가 스무 시간 공복 후 짜왕 먹방을 했는데 그 다음날 방송을 보니까 열다섯 시간 공복 후 짜파게티 먹방, 그거는 뭐 뭔가요?
아, 그거는 카피했죠.
응, 아빠 전화 온다.
어. 예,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예, 아버님, 저 광환입니다, 아버님. 예, 아버님, 쏘시고 식사 수.
업로드 좀 하자.
어, 한번 찍어보래. 오, 야, 잘 나왔다.
괜찮아?
아, 네.
야, 근데 내, 내 건데, 아이씨.
아, 에이씨.
죽인다, 야. 오백 개 하면 제로투 하나요? 하는데?
아, 이 역트 말인가요? 저는 아까 쳤거든요. 우리 용준이 한번 시켜주면 저는 참고로 여기서 쳤습니다.
아니, 아니.
김상국 역트님이 별풍선 사백구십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한 번에 오백 개인데, 약해.
짐광환 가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더러워라.
잡히면 죽는다.
김상국 역트님이 별풍선 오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해봐요, 서로. 아이.
역트야 가자.
아, 뭘 내한테 또 시키냐. 나 이런 거 못한다고 조심해서.
어, 잘해.